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음의 두 손 모아 예배드리니 늘 함께 계신 주님 예배 받아주세요. 내 마음에 오세요. 예배드리니 나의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내 마음에 오세요. 예배드리니 주님 나의 믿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주셨으니 그분의 뜻이 이루어짐이 하늘과 땅에서 같을지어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주셨으니 그분의 뜻이 이루어짐이 하늘과 땅에서 같을지어다. 귀 기울여 쉬 들어봐요. 예수님의 말씀을 내 친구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섬겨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주셨으니 그분의 뜻이 이루어짐이 하늘과 땅에서 같을지어다. 귀 기울여 쉬 들어봐요. 예수님의 말씀을 내 친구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섬겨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주셨으니 그분의 뜻이 이루어짐이 하늘과 땅에서 같을지어다.
땡땡땡게랑 산이 종이 울려요. 예수님이 나셨네. 땡땡땡 말고 유에 누신 아기 예수님께 모두 모두 경배해. 메리 크리스마스.
땡땡땡그렁 다리 종이 땡땡 세상 오신 예수님 축하해요. 하늘에는 영광 땅 위엔 평화 큰 소리로 외쳐요 메리 크리스마스. 땡땡땡그렁 다리 종이 땡땡 세상 오신 예수님 축하해요. 하늘에는 영광 땅 위엔 평화 큰 소리로 외쳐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는 성령님,
언제나 사랑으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축하해요. 주님 탄생하신 메리 크리스마스. 모두 기뻐하고 활짝 웃음 짓는 기쁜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않아 우리 함께 있잖아. 주의 사랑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주의 환한 빛을 비추며 모두에게 전하는 크리스마스. 하늘에는 영광, 땅에 평화가 기쁨 넘치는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않아. 우리 함께 있잖아. 주의 사랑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주의 환한 빛을 비추며 모두에게 전하는 크리스마스. 하늘에는 영광, 땅의 평화가 기쁨 넘치는 크리스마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어렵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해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을 키워가길 원해요. 지금까지 배우고 나눈 말씀들을 기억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누가복음 2장 49절 말씀. 아멘. 하나님에게 드려진 삶.
찾아주세요. 우리 아이가 보이지 않아요.
도와주세요. 잃어버린 우리 아이를 찾아주세요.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들 속에 애타게 아이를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족과 친척들은 해마다 예루살렘을 방문했어요. 그런데 유월절을 잘 보내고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가던 사람들이 걸음을 멈췄어요. 함께 있는 줄 알았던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서둘러 다시 예루살렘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사흘 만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12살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 사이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질문도 했어요. 그곳에 함께 있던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의 지혜와 현명한 대답에 아주 놀라워했어요. 마리아가 말했어요. 얘야, 이게 무슨 일이니? 요셉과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른단다. 그러자 예수님은 대답했어요.
제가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모르셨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대답을 마음속에 간직해 두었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12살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아직 어린 나이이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누구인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계셨지요. 예수님의 가족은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보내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길을 떠났지요. 그런데 돌아가는 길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다녔어요. 한참을 헤맨 마리아와 요셉은 사흘 만에 성전에서 율법 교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예수님을 보았어요. 다급하게 예수님을 부르는 마리아와 요셉에게 예수님은 이야기해요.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까? 이 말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거기 있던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는 말이었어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거라는 것을 말이에요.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주일이에요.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를 배우며 지난 한 해 동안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았는지 돌아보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묻고 생각하며 살았어야 하는데 나는 어떤 삶을 살았나요? 남은 한 주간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생활해 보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은 무엇일까요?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한 해 동안 한결같은 사랑으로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즐거울 때도, 괴로울 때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새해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하나님에게 삶을 드리는 나를 축복해.
하나님에게 삶을 드리는 너를 축복해.
하나님에게 삶을 드리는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